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자, HMM 뭐 오늘도 떨어지긴 했는데 뭐 안타깝긴 한데 어, 근데 나는 약간 희망을 보기 시작했어요. 무슨 희망을 보기 시작했냐면, 다들 익히 알고 있다시피 아, 안 될 것 같아요, 하림은. 어. 그리고 뭐 하나 업데이트 해주자면은 그 내 예상했던 뭐 이렇게 되지 않을, 아, 이렇게 되면 재밌지 않아? 이거 M 두 개 쪼개졌잖아. 근데 여기서 머스크라는 놈이 누구랑 달라붙었어요? 결국에 하팍이랑 붙어버렸어요. 어, 하팍이랑 붙었대요. 근데 이제 그 에이치엠엠이 속해 있던 그 D Alliance라는 게 있잖아요. 해운동맹. 근데 D Alliance의 세계 시장 점유율이 원래 십팔 퍼센트 정도였는데 하팍이 나가면서 십일 퍼센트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D Alliance는 상당히, 예, 상당히 애매한 위치에 서게 된 거고, 근데 아직 괜찮아요. 이엠 하나 남았잖아. 어. 엠에스인가 얘가? 아무튼 혹시 모르지. 근데 그럴 리는 거의 없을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지. 어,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겠지. 그러면은 이거는 호재, 호재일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어쨌든 얘네 둘 다 뭐니까, 그치, 전세계 선복량 일, 이 위를 다투는 애들이니까. 그러니까 만에 하나 그럴 리는 거의 없겠지만 D열에 들어온다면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생각은 있고, 그것보다도 어, 다시 원래로 돌아와서 지금 생각해 봅시다. 어, 하림하고 어쨌든 그 뭐 기사 읽어보니까 하림하고 지금 뭐 이렇게 엠앤에이 하는 것조차도 이 D Alliance 입장에서 마음에 안 들 수도 있다라는 그런 기사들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차피 나는 근데 하림은 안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어, 생각을 합니다. 왜? 어, 안 맞을 거야. 어, 안 맞을 거야. 이 조건이 안 맞을 거라고. 근데 그 얘가 팩 나가면 이제 우리가 기대해야 되는 게 뭐겠어? 그치, 누구한테 새롭게 가냐인데, 아, 이거는 뭐 완벽하게 내피셜이에요. 완벽한 내피셜이지만, 예, 한화가 눈에 들어옵니다. 예, 한화. 왜? 한화가, 예, 해운사를 이제 설립하겠다. 친환경 해운사 이제 자기들 하겠다. 이렇게 지금 공식 발표를 했는데, 그건 얘가 에이치엠엠을 사는 게 목적이 있냐? 그건 아닌 것 같긴 해요. 지금 당장은. 왜냐면 한화는 지금 뭐는 친환경 이렇게 해갖고, 물론 HMM scrubber 설치율 전세계 일 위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scrubber가 뭐냐? 그 환경, 그 막 그 안 좋은 거 이렇게 변환시, 변환시키는 거야. 그, 이 추진할 때. 근데 아무튼 이 친환경 지금 뭐 계속 이런 얘기가 있어. 오션이 뭐 친환경 선박 막 이런 쪽으로 이제 가는데 뭐 세계 기술 뭐 세계에서 유일한 뭐 기술 하나 갖고 있다고 그랬나? 그래서 그거를 실증, 어, 실증해볼 만하기 위해서 해운사에 두-, 발을 들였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지금 당장은. 무슨 말이다? 그렇지, 그냥 오션에서 만든 이 배를, 어, 실증, 거-, 예, 보여주는 식으로, 어, 그래서 해운사를 지금 설립했다라는 썰인데 모르겠어. HMM 혹시 모르지 않아?
가져갈 수도. 물론 아니야. 그래도 아니지. 하림하고 비교해봐. 훨씬 더 맞죠. 그리고 한화는 무엇보다도 가장 큰 매출처가 제가 알기로 정부입니다. 정부. 예, 정부에서 돈을 제일 많이 받아요. 왜? 이거 방산하는 회사니까. 방산. 어. 그 뭐지? 어쨌든 한화오션도 잠수함하죠. 음. 아무튼 그래서 이런 생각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뭐 에이치엠 떨어지는 건 아까운데, 어, 내가 지금 말, 말 속에서는 이제 한번, 어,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은 아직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고, 일단 오늘 뭐 장 무너졌던 건지 모르겠는데 나 안 봤어요. 그래서 몰라요. 봐야 되는데 미국 장은 무너졌던 것까지 봤습니다. 파월이 뭐라 그랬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금리 인하 삼월달 안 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말했다고 하죠. 근데 좀 난 근데 좀 웃기긴 해. 그렇다고 해서 이게 떨어질 거 아니 도대체 얼마나 기대를 하고 있었던 거지 삼월에? 왜냐면 삼월은 시기상조라는 말이 작년부터 나왔던 얘기예요. 작년부터. 작년 말이겠지만, 어, 작년 말부터 나왔던 얘기인데, 난 당연히 삼월달은 아니겠거니, 물론 되면 대박이지만, 안 돼, 안 한다고 하더라도 뭐 시장에 충격이 없겠거니라고 생각하고 있었단 말이야. 왜냐면은, 너무 빠르잖아. 어. 근데, 이 말했다고 폭락. 아, 그거 좀 웃겼습니다. 예, 좀 많이 웃겼고. 근데 뭐, 근데 잘 생각해보면, 얘가 그렇다고 인상 얘기는 이제 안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이제는 이거는 끝났어. 이제는 이 단계란 말이야. 그리고 나서 때가 되면은 이렇게 낮춰가겠죠. 이렇게 낮춰갈 거야. 음. 근데 어쨌든 이 단계다. 어, 솔직히 주꿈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게 언제가 됐든 간에 뭐 이게 삼월이 되든 유월이 되든 뭐 구월이 되든 언제가 되든 간에 시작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지금 폭락할 때마다 줍줍줍줍줍 하면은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지 않을까. 진짜 나 올해 안에 맺을 수 있다고 난 생각하거든. 왜냐면 금리 인하가 올해는 할 거야. 난, 난 할 거라고 믿어. 어. 그래서 좀 그렇다. 물론 에이치엠엠, 아, 에이치엠엠은 유찰이 일단 되고요. 유찰이 일단 되고 그에 따라서, 어, 약간 또 희망이 생기고, 어, 하나 약간 찌라시 같은 거 톡톡톡 터트려 주면서 올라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이 종목 자체로는, 예. 그러니까 다시 말한다. 이거는 물론 그 뭐야 그것 때문이었죠. 홍해 이슈였지만 홍해 이슈도 몰라요. 더 심해질 수 있어요. 그거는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죠. 더 심해질 수 있죠. 예. 뭐 홍해 핵폭탄 떨어졌어. 오늘 그럴 리는 없겠지만 어쨌든 아니면 진짜 홍해로 이제 정말 아무도 안 가. 아무 배도 안 가.
이거 큰 거야. 이거 크다고. 어. 그런 정도의 재료들은 앞으로 나올 수는 있다. 그러니까 홍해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물론 지금 재료는 단기적으로 끝났어요. 하지만 그 재료가 더 격화될 수 있다는 거죠. 아, 근데 장 존나 좋았네. 극적 극적 매우 좋았어요. 코스닥은 조금 안 좋았는데 어쨌든 매우 좋았네요. 어, 미국 선물 지렸고요. 안 기머리. 어, 이 정도면 좋은 건데 뭐 지켜봅시다. 파월빔 이제 끝나가고 이제 삼월빔 기대감으로 오른다고 이제 말하겠죠, 기레기들은. 어, 아무튼 고객 예탁금은 조금 줄었고, 근데 늘었네. 이거 원래 왜냐면 사십 조 이하로 내려갔, 아니 오십 조 이하까지 내려갔었는데, 신용잔고도 어쨌든 좀 괜찮은 수준, 어, 십팔 조 찍었다가 지금 십칠 조까지 내려온 것 같아요, 내 기억으로. 변동성 지수 많이 떨어졌고요. 물론 이거는, 어, 그냥 지금 약간 광기가 있다는 소리예요. 원달러 환율은 그냥 여기서 와리가리 치고 있는 것 같고, 유가 같은 경우는 많이 떨어졌네요. 근데 뭐 이게 이제 오르면 인플레랑 엮이니까 이것도 조심해야 되는 것 같고, 뭐 그렇구나. 음. 어쨌든 이거 페반도 엄청 떨어졌었네. 이거 나스닥 엄청 떨어졌었죠. 근데 내가 봤을 때 올해는 기회야. 그러니까 내년을 위해서라든. 근데 주꿈이가 일단 먼저 하나 선언 좀 할게요. 제가 구월달에 주식에 있는, 주, 구월달 전까지 주식에 있는 돈은 모두 다 빼야 됩니다. 모두 다 빼야 되는 상황이 지금 발생해버려가지고 에이치엠엠도 정리할 거예요. 어. 구월달 전에는 다 정리한다. 에이치엠엠 올랐다. 골드만삭스가 샀고, 여기 누굴까? 제이피일까? 모간일까? 모간! 골드만이고 모간. 아, 지렸죠. 이게 바로 초기라는 겁니다. 그냥 이제 갖다 찍은 거고. 아, 근데 제이피보다는 모간이 조금 더 요즘엔 진심이었으니까 그냥 찍어본 거예요. 거래대금 이백억. 뭐 뒤졌긴 한데 아직 막 완전히 뒤진 건 아니죠. 이거 백억대에서 놀고 있을 때가 정말 아예 젖어버린 거고. 수급은 개인들, 외국인 그렇군. 연기금이, 오, 연기금 간만에 마이너스 보는 것 같아요. 음, 하지만 산 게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뭐 그냥 오늘 하루 이랬다고 해서 뭐 이럴 대로 이랬잖아. 어. 그러진 않을 것 같고. 어. 그래, 이 새끼들 뭐 지금 뭐 수익 실현한 것도 아닌데 뭐 지금 나가면 뭐 하는 짓이야. 이거 손절 치는 거예요. 우리 돈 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정부 견제를 해야 되겠죠. 공매도 추이를 보고 싶었는데 잘못 쳤네요. 엄마야, 엄마야. 아! 네? 공매도 추이. 우와, 어제 대박 사건. 어제 공매도 일 등 여러분이 할 수 있었네요. 십칠만 사천 원만 투자했으면 됐네. 어쨌든 오늘은 조금 더 많은 팔천억, 팔천만 원 수준이고, 오늘은 좀 공매이동 일 등 하긴 좀 힘들지. 대차거래 추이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다. 이제 십칠만, 음, 천칠백만 주도 이제 깨지기 직전이네요. 자, 좋습니다. 아무튼 에이치엠엠 간만에 꿈을 꿔봤습니다. 간만에 꿈이었어요. 이거 이루어질 확률은 글쎄요, 모르죠. 이루어질 수도 있고 오십 대 오십 아닐까요? 물론 디얼라이언스의 이거 엠에스씨가 들어온다? 글쎄요. 그것도 꿈이에요. 그리고 한화오션이 지금 그냥 실증하기 위해서 하려고 하는 해운사로 비춰지는데 HMM 인수한다? 꿈이에요. 하지만 꿈은 이루어진다는 거 기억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안녕히계세요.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